오늘은 젤라가 좋아하는 스시집. 일단은 하이볼 시켰고요. 위스키랑 클럽 소다, 산토리 위스키 들어갔는데 색깔이 그냥 투명. <laughs> 주문은 오마카세 대짜 하나랑 오징어 튀김, 그리고 뭐 시켰지? 우니 사시미. 에피타이저로 나온 에다마메. 꽁치 젓가락. <laughs> 꽁치 젓가락. 무슨 맛?
멜론볼 맛. 게손가락에.
깨소카락에 오징어 튀김. 칼라마리보다 큰 것 같은데?
어,
원래 spicy mayo 이런 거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데.
아, 간장 찍어 먹어야지.
손으로 먹네.
너무 좋고.
맛있다. 오징어가 튀김은 그냥 so-so.
안 주고 그냥 그래.
그러니까. 템푸라는 나중에 안 먹어봐도 될 것 같고, 그냥 오징어가 맛있어. <laughs> 다리만 나오네. 몸통은 어디다 놓는 거야? 이카 만드나, 이카?
그렇게 잘라서 안 써.
자기가 설명해줘.
아, 그래? 나 잘 모르겠는데, 이거는. 시마아지?
심하지? Salmon?
아, 요거 salmon이고, 요거는 하마치, 요거는 sockeye salmon, 그 다음에 geoduck,
하마치? Sockeye. 아, 끄이다.
그 다음에 아마에비.
잘 나왔다.
이건 뭐야? 잘 모르겠어.
약간 seared
이거는 squid인데 그냥 baby squid가 나왔네.
뭐 같고, 이거 baby squid.
그 다음에 red snapper
자기 왜 여기 있어? 꼴뚜기 왕자. <laughs> 귀엽다, 근데 이거.
이게 나오네.
되게 조그매.
오케이.
아, 타코?
아, 타코 안 보여. 그 다음에
광어 같은데?
잘 모르겠어요. 뭐였더라? 아, 기억이 안 나죠. 이거는 마구로가 나왔네?
오케이. 하마치?
아니야. 이거 토롱 같은데?
토로인 것 같아.
이게 albacore.
이게 알바코어고, 여기 하나 더 있어.
이거 뭐지? 캄파치인가?
오케이.
잘 모르겠어.
이거는?
이거 고등어 같은데?
이거는 사바. 오케이.
이거 우니.
우니도 보여줘. 우니 사시미.
이렇게.
우리 진저 안 나왔어?
진저? 어, 진저 없어.
진저 없어?
여기 진저 안 주더라.
아, 그래?
정말 안 줄 줄 알았어.
와사비는 파우더 와사비.
어, 맞아. 이거 진저.
채 썬 거.
어, 진짜 아니다.
오케이.
유주. 유자야, 유자. 오케이.
오케이. Let's eat. 뭐 먼저 먹어야 되지? 나 구이덕.
먹고 싶은 거 먼저 먹으면 돼.
내 앞에 있으니까. 흰살 생선 먼저 먹는 거라 하던데 그런 거 잘 모르겠고 나는 꼴뚜기 왕자.
난다니까. 아까 미역을 깔았잖아, 여기 나에.
구이덕? 전에 집에서 손질해볼라 했는데 너무 비린내 나서 자기는 못 먹고 내가 다 먹었지.
아, 지금도 못 먹겠어.
너무 맛있어. 비린내. 꼬들꼬들. 다 내 거다 그럼.
어, 나 못 먹겠어.
자기 타코 뒤에 있는 거 먹어. 구이덕에 다 쓰니까.
이게 왜 안 비린다는지 모르겠어.
완전 맛있는데.
엄청 비린데, 나는.
코끼리 조개? 한국말로? 아마에비. 단새우.
Red snapper를 한번 먹어봐. 어! 여기 시열해가지고,
왜? 아부리 냄새나?
아부리 냄새나.
마구로도 먹을래. 이건 사실 난 그렇게 참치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닌데. 오늘 우니가 이쁘게 나오진 않았다. 많이는 나왔는데. 성게알? 오늘 우니 냄새난다.
간다. 그리고
그래서 많이 줬나? 옆에 거 먹어볼까? 아, 좀 역하다.
너무 탔어. I think as soon as come back. Yeah.
오늘 바빠서 그런가 봐. 스시라이스. 당연히 여기는 스시라이스가 좀 소금이 많이 들어가나 봐.
밥 잘못 만들었어.
<laughs> 좀 그러다이?
내가 밥 일단은
오늘 아까 니기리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. 그냥 사시미 먹고 갈까?
사이면 먹고 가자.
집에 가서 라면 먹을까? <laughs> 나름 내가 제일 좋아하는 스시 레스토랑이라고 하고 왔는데
연어도 별로 안 좋아. 그러니까 막 맛이 간 건 아닌데 좀 오래됐어.
fresh하지 않아? 약간 이미 상태가
물렁물렁하잖아.
탱탱함을 잃었어. 냄새.
냄새는 안 나.
괜찮네. 그냥 먹어.
그냥 오래된 거야.
쿨해, 이런 건 또.
한번 이제 얼렸다 녹잖아.
텍스처가
물컹물컹하지. 그게 탱글탱글한 느낌이야. 그러면은 좀 오래된 거야.
아이고, 난 지호덕이나 먹어야겠다. 꿀덕?
오늘 영 메롱이다, 이 상태가.
그러네요. 아, 아까 우니는 상태가 안 좋아서 빼줬고, 계속 가라아게 오마카세 사시미 토키 하이볼 도쿄 슬리퍼 110불. 맛이 없어. 비 많이 오네.
또 새로 스시 레스토랑을 뚫어야 돼, 스시를.
아, 춥다. 이렇게 돌려서 한번 찍어볼까? 잘 나오나? 추워, 비와. 아, 추워. 오늘 발렌타인데이라서 사람만 많고. 추워, 추워, 추워.
그래서 빨리 쉬자.
오늘은 여기까지.